참미 예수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잠깐만요. 간단하게 할라 했는데 정리를 안 했네요. 시간을 조금만 주십시오. 십이 장 하던 거 마저 하도록 할게요. 예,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삼십육 절까지 했죠. 그래서 오늘은 삼십칠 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 요거만 고치고 탈출기 십이 다시 일 느긋한 성경 사용. 자, 시작합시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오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들은 라메세스를 떠나 숙곳으로 향해, 향하였다. 아이들을 빼고 걸어서 행진하는 장정만도 육십, 육십만 가량이나 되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예. 예. 물론 뭐 실제 역사 안에서 그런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을까? 이건 사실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역사학자들도 그 정도는 안 될 것이다. 그 정도가 빠져나갔으면 무슨 기록이라도 남아있겠지. 뭐 이런 추측을 하는데 우리가 과거사의 기록들을 고스란히 다 갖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역사라는 것도 이게 이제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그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이 추기경님 때 쓰신 책을 보면 이 굉장히 뭔가 우리가 과학이라는 데 사실은 현대에는 사로잡혀 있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과학을 숭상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하지만 어, 그 안에는 많은 허점과 오류들이 있다는 걸 우리는 너무나 쉽게 간과해 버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옛날에는 뭐 지금 방사능이 문제잖아요. 옛날에 퀴리 부인이 방사능을 만들 시절에는 빛나는 액체라고 해서 그걸 사람들이 신기해하면서 마셨단 말이에요. 약으로. 그게 과학의 맹점이고, 왜 지금도 수많은 약물들이 그렇죠. 병원에 가면 치유를 받는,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병원에 가겠지만 그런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뼈가 부러졌다. 그래서 그걸 깁스를 하고 뼈를 맞추고 뭐 심을 박아놓고 이런 치료 행위는 이 승인받은 것이고 이제 그렇게 치료가 되는 거겠지만 결국, 결국 또 몸의 자가 치유 능력에 많이 기대는 것이기도 하고, 또 그것을 보완하는 수많은 약물들을 집어넣는데 몸, 몸이 어디가 안 좋을 때 약을 먹는데 과연 그 부작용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여전히 많은 미지수를 갖고 있는 거죠. 예. 이 지금의 예를 들어서 코로나 예방주사도 어, 사실 우리가 다 맞고 살아남았지만 이 검증되지 않은 것을 서, 서둘러서 시행하는 셈이죠. 일종의 우리 모두가 마루타 역할을 충실히 해낸 개념입니다. 그죠? 그래서 역사라는 과학도 어, 가만 보면 이 맹점이 많습니다. 몰라요. 예. 그래서 성경이 역사적으로 맞느냐라는 질문에 그럼 역사는 정말 올바른 것이고 철두철미한 것이냐 라고 물을 묻게 된다면 할 말이 없어지겠지만 뭐 그런 그건 싸우자는 얘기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의 의도 자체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자원을 이 자신의 과학적 잣대로 재단을 해서 무시하고 망가뜨리려는 시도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알렐루야, 할렐루야. 왜 알렐루야라고 할까요? 교회에서는 할렐루야, 성당에서는 알렐루야입니다. 이건 언어적으로 어떤 기준점으로 읽느냐에 따라서 할렐루야가 되기도 하고 알렐루야가 되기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차피 다 이제 외래어니까 그 미묘한 차이 때문에 심지어는 하느님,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이 영어로는 다 갓이고, 예. 이 히브리어, 희랍어로는 테오스고 히브리어로는 야, 여호와나 야훼 또는 엘로힘일 거고, 그렇죠. 그래서 이걸 뭐 어떤 언어적 배경을 근거로 읽느냐, 예. 뭐 미국식으로 읽으면 할렐루야가 될 것이고, 그래서 개신교에서는 흔히 할렐루야라고 미국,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그런 발음 체계를 갖고 오고 우리는 알렐루야라고 읽는 겁니다. 그리고 뭐 언어라는 건 끊임없이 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성경도 옛날 버전 성경이 있고 지금 버전 성경이 있고 그렇게 변화되어 나가는 거니까 서로 잘 조율해 나가면 되겠죠. 자, 아, 그럼 계속 갑시다. 그래서 이 역사라는 것이 그렇게 생각만큼 명확하거나 정확하지 않다. 그래서 이 성경이 육십만이라는 것을 이야기한 데에는 뭐 그 정확한 숫자를 알아가지고 뭘 무슨 사료 기록을 남기려는 의도가 있었던 게 아니라 이 처음에 굉장히 미약한 민족으로, 유목민족으로 들어왔던, 이집트에 들어왔던 그 민족이 이렇게나 많이 불어났다는 것을 우리에게 꿍 하고 강조하기 위한 수단으로 적어놓은 셈입니다. 그 밖에도 많은 이국인들이 그들과 함께 올라가고, 예, 양과 소 등 수많은 가축대도 올라갔다. 자, 이 집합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이 이집트를 빠져나오는, 세속에서 빠져나오는 수많은 무리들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뚜렷한 하나의 정체성을 가진 집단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이, 이방인들, 뭔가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하지만 같은 진리 안에서 세속을 빠져나오는 데는 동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양과 소 등 가축, 사람을 따라다니는 어떤 이 동물의 무리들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하지만 성경에서의 이런 여러 사람들의 분류는 신앙적 차원의 분류라고도 볼 수 있다. 그래서 결국 인간도 사실은 동물이잖아요. 인간이 가, 갖고 있는 고유한 성향에 따라서 어떤 이 맹수 같은 성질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온순한 성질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세속에서 빠져나오는 데에는 조력을 하지만 그 뒤로부터 이제 교회 안에 본연의 하느님의 백성이 되는 데에는 이제 구분점이 지어지는 겁니다. 뭐 이 정도만 일단은 하고, 왜냐하면 지금 이 빠져나오는 개념 자체가 이게 아, 우리가 파스카 파스카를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 우리가 현대에서 기념하고 있는 파스카가 있죠. 바로 부활성야가 파스카입니다. 그래서 그 부활성야의 독서도 엄청 긴 거를 읽고 그 독서 안에는 이 탈출에 대한 이야기가 반드시 들어가도록, 다른 거는 덜 읽더라도 이 탈출에 대한 장은 반드시 읽어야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것이 핵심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세속이라는 곳을 떠나서 세상이라는 이 헛된 생각을 떠나서 영적인 차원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그, 그 밤에 세례식도 함께 거행하는 것이 원래는 그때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뭐 요즘은 사람들의 편의에 따라서 성탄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또 뭐 어떤 곳은 성모승천 대축일을 기점으로 해서 준비를 하고, 뭐 그냥 큰 의무대축일에 같이 세례를 계획을 하죠. 큰 본당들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요. 근데 이제 원래 세례의 자리는, 원래 세례의 고유한 자리는 부활성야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이 탈출의 장면 속에는 우리가 부활성야에 참여하는 신앙인들의 모습을 함께 떠올려 보면 도움이 된단 말이죠.
자, 세상을 빠져나올 수는 있지만 이제 함께 이 주님의 거룩한 제사를 지내는데 동참하는 여정에는 아무나 함께 할 수는 없다는 것이 나중에 또 나와요. 그들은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반죽으로 누룩 없는 과자를 구웠다. 우리는 이제 부활 성야에서 성체를 함께 나누어 모시는 것처럼 누룩 없는 빵, 제병으로 예수님의 몸을 만들어 먹죠. 반죽이 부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뭐 이 반죽에 대해서는 앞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겸허한 영혼, 부품이 없는 영혼. 그들은 이집트에서 쫓겨나오느라 머뭇거릴 수가 없어서 여행 양식도 장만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이 여행 양식을 장만하지 못하는 데에는 어, 물론 현실적인 이유가 있어서 여행 양식을 장만을 못한 거지만, 여행 양식이 없으니 여행 가는 길에, 물론 지금 이때 가는 데는 뭐 자기들 한번 길어봐야 한 며칠 걸리겠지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겠지만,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여행을 하죠. 그리고 우리의 생이 여기서 대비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하느님 나라에까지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들이 존재를 하고 있냐 말이죠. 물론 뭐 최근 들어서는 저에게는 시간이 빨리 간다는 개념이 뭐 그냥 주일 하나 지나고 정신 좀 차리면 또 주일이 시작되고 있고, 오늘이죠. 오늘 벌써 토요일이잖아요. 그죠? 뭐 그런 개념인 거예요. 하지만 그 여행길은, 여정은 멀단 말입니다. 하늘나라를 금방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을 초대교회 신자들도 가지, 가지고 있었지만 그로부터 벌써 이천 년이 또 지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모든 기간을 알고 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날 그날을 맡겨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은총의 삶을 하느님께 맡겨야 한다고요. 우리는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하고 당겨서 그 선택을 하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부르심에 응답하는 과정도, 사제직에 응답하는 과정도, 아, 내가 음, 향후 한 삼 년 차 정도까지는 보좌를 하고, 그 뒤에는 뭐 선교를 가고, 그 다음에는 돌아와서 뭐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저걸 하고 이걸 계산하고 하지 않죠. 우리는 여행 양식을 채 준비하지 못한 채 길을 떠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느님께 의존하고 의, 의탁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행 양식이 없는 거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뭐 따로 챙겨가지 못하도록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죠. 선교여행을 떠날 때 뭔가 없어야 그 부족함 속에서 하느님을 떠올리고 그분의 은총에 의탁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산 기간은 사백삼십 년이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 주님의 모든 부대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다. 여기에 대해서는 따로 뭐 설명 같은 게 없더라고요. 사백삼십, 어떤 의미일까요? 글쎄요. 저도 뭐 지금 당장은 딱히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그날 밤, 자, 그래서 우리도 밤에 성야를, 파스카 성야를 지내는 겁니다. 그죠? 밤이라는 시간, 어둠을 이제 주님의 빛으로 밝히고 우리의 여정을 함께 이끌어가는 것. 상징적인 거죠. 지금의 이 현세에서 우리가 교회의 불을 밝히고 이 세속에 함몰되지 않고 살아가는 여정도 여전히 밤을 거치고 있는 과정인 거고, 긴 밤인 셈인 거고, 그 가운데 또 특별히 그런 부활 성야 같은 때 우리는 밤에 그 여정을 지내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려고 밤을 새우셨으므로. 그래서 원래, 원래 파스카 성야는 밤에 해야 돼요. 야밤에. 예. 근데 뭐 이런저런 편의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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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들의 편의를, 예. 불편하니까, 우는 소리가 나니까. 예. 옛날에는 불편할수록 그 가치를 되새기는 분위기였다면, 아, 오히려 더 불편하니까 이것이 더 신앙적인 가치가 있겠구나, 이런 개념을 가졌다면, 지금은 불편하면 힘들다고 칭얼대고 안 나오는 수순이 되어버렸으니까. 그래서 교회가 자꾸자꾸 양보, 양보, 양보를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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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지금의 이제 이런 형태가 된 겁니다. 그냥 저녁 미사 시간에 보통을 하든지, 뭐 그래도 조금은 전례에 따르고자 하는 이들은 늦게 시작을 해서 열두 시에 마치는 개념으로, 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요. 뭐, 어, 뭐 그래요. 그거, 그거죠. 안타, 한편으로는 안타깝고 그만큼 우리가 영적으로 나약해졌다는 의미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떤 시련을 받아 견뎌, 건, 견디면서 오히려 하느님께 더 들러붙는 그런 개념에서 굉장히 멀어져 있는 거죠. 삶이 그래서 신앙마저도 편하게 하고 싶은 신앙, 그러다 보니 뭐 미사 뒤에 앉아 있다가 도망가 버리고 봉사활동 안 하고, 오늘도 여 자매님 몇 분이 와서 성당 청소를 했어요. 우리 성당은 그거 참 잘 돼 있더라고. 신자분들이 와서 성당을 잘 가꿉니다. 근데 가만 보면 늘 하는 사람만 하죠. 그리고는 안 하는 사람은 언제든 그냥 자기가 누릴 것만 누리고 도망가 버리고, 봉사에서는 완전히 도, 이제 멀어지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밤을 새우면서 파스카 예식을 거행을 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모든 자손도 대대로 주님을 위하여 이 밤을 세우게 되었다. 자, 이제 파스카 축제 세칙으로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음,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파스카 축제 규칙은 이러하다. 외국인은 아무도 파스카 제물을 함께 먹지 못한다. 자, 파스카 제물이라는 것, 그것은 바로 어린, 예수, 어린 양이고 예수님을, 현대에 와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어린 양의 제물이고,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의 이 미사 안에서는 뭐예요? 성체죠. 그 성체를 외국인, 이방의 신을 모시는 우리, 우리의 하느님을 위해서 온전히 자신을 돌이키지 않은 이에게 함부로 나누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거룩한 음식을 아무에게도, 거룩한 것을 돼지들에게 주지 마라, 이런 성경 표현도 있듯이 외국인은 아무도 파스카 제물을 함께 먹지 못한다. 돈으로 사들인 종은 누구든 할례를 받, 받았으면 함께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 할례는 현대에 와서는 이제 세례라는 개념, 할례 이퀄 세례는 아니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 귀속된다는 의미로 하는 거룩한 예식이라고 친다면 오늘날에는 세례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세례를 받은 이들이 먹는 제물이 되는 겁니다. 유대인이냐 아니냐를 넘어서서 이 신앙적으로 귀속되어 있느냐 아니냐, 이걸 따지고 드는 거죠. 거류민과 머슴은 함께 먹지 못한다. 할례라는 것이 선제되지 않고 덧붙여 사는 이들이라면 안 된다. 어느 집이든 한 집에서 먹어야 한다. 교부들은 이걸 이제 하나의 교회의 정신을, 예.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는 한 교회죠. 예. 이건 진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하나의 단일 교회가 존재하는 건 찾아볼 수 없단 말입니다. 뭐 여, 어디든 분파가 있죠. 여러 가지 종류의 분파가 있지만 우리는 가톨릭 교회라면 한국 신자가 볼리비아 가서 같이 현지 사목을 할 수도 있고, 그죠? 한국 사제가 볼리비아 가서 현지 사목을 할 수 있고, 뭐 외국 신자가 한국에 와서 미사를 드려도 말은 다르지만 미사는 동일한 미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몸, 거룩한 몸과 피는 동일한 몸과 피란 말입니다. 한 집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한 교회. 고기를 집 밖으로 가지고 나가면 안 된다. 자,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핵심을 망가뜨리지 마라 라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이 뼈를 부러뜨려서 안 된다는 것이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의 수난과 합치하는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원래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을 처리하는 과정 중에 어, 보통은 며칠 동안 안 죽는데요. 예수님은 일찍 죽은 편이죠. 뭐 그만큼 혹독하게 고문을 당하기도 했고, 수많은 채찍질, 이 금속이 달린 채찍질이 살갗을 다 뜯어내서 피를 엄청 흘렸을 것이고, 어, 또 기력도 쇠잔해하고, 예, 그 짧은 시간 안에 완전 사람을 완전히 만신창이를 만들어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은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다루어지지는 않고 그냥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막 일주일씩 살아있대요, 그 위에서. 근데 이제 그걸 계속 그냥 두고 보는 것도 사실은 너무 비인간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처리를 하는데 그 처리를 할 때 다리를 부러뜨린다는 거죠. 그러면 그 십자가지만 거기에도 일종의 나름 지지대가 있어서 거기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리를 부러뜨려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축 처지겠죠. 예, 그러면 더 빨리 뭐 다리를 부러뜨려서 피가 흘러서도 그럴 것이고, 이 사람이 이, 이, 이렇게 매달아서 여기를 잡아당기면 이 질식으로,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책 가운데 하나도 예수님의 사인에 대한 이유를 질식사로 식별을 하죠. 자, 여하튼 어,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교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에서 뭐 주변적인 요소들, 뭐 전에 없던 인터넷이 새로 나왔다. 그럼 인터넷에 대한 가르침은 어쩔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은 새로 만들어내고 거기에 맞는 것들을 준비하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의라는 핵심적인 가치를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되겠죠. 그런 의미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이스라엘의 온 공동체가 이 파스카 축제를 지내야 한다. 이 파스카 축제가 바로 현대의 미사입니다. 거룩한 미사. 어린 양의 잔치. 내 곁에 머무르는 이방인이 주님을 위하여 파스카 축제를 지내려면 남자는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예식을 통해서 지금 우리 성당에도 한창 예비자 교리를 모집하고 있고 세례를 준다고 약속을 하고 시월 달부터 시작을 해요. 이제 한 달 남았네요.
그러면 그는 본토인처럼 파스카 축제를 함께 지낼 수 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자는 아무도 함께 먹지 못한다. 이 법은 본토인에게나 너희 가운데 머무르는 이방인에게나 동일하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두 그렇게 하였다. 자, 또 한 번 하느님의 자녀들의 공통된 속성이 나오죠. 가르침을 받는 대로 그대로 하는 겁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오늘 제가 이 다가오는 주일 강론을 준비를 하면서 어, 참 이제 보통 신부님들은 그러거든요. 같은 복음이잖아요. 그러면 강론 한 장을 씁니다. 그리고 그걸 세 번 연달아 해요. 저도 보좌 때는 그랬고, 근데 저는 지금은 이제 새 강론을 쓰죠. <laughs> 토요 저녁 미사 강론, 새벽 미사 강론, 이 교중 미사 강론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강론 안에 순명이라는 주제를 다뤘어요. 거룩한 뜻에 합당하게 나의 의지를 봉헌하는 것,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고요. 사실 사람은요, 사람이 뭘 힘들어하느냐면 일 자체가 힘들어서 힘든 경우보다도 내 뜻과 안 맞아서 힘든 경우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그 예를 들어서 부부 사이에도 뭐 내가 뭐 밥을 하고 뭐 이런 것도 힘들겠지만 남편과 의견 충돌이 있을 때, 근데 그 의견에 내가 싫으면서도 따라야 할 때 이게 제일 힘든 부분이 되는 거죠. 이건 교회 안에서의 움직임도 마찬가지고 장상에게 순명해야 하는 누군가가 그걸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정상이란 말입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하라 하니 그게 진짜 힘든 거죠. 그래서 교회가 기본적으로 고수하고 있는 이, 이 명령, 소위 말하는 이제 명령 체계라고 할까요? 순명의 체계, 거룩한 뜻에 순명하는 그 개념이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의 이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지금은 이 명에 잘 따르고 있죠. 지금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또 금송아지 만들고 생쇼를 하죠. 광야에 나가서. 바로 이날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부대로 편성하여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다. 이렇게 해서 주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마침내 이집트 땅에서 최종적으로 이끌어내시는 과정을 십이 장에서 마칩니다. 십삼 장으로 들어가면 이제 또 새로운 규정들이 마구마구 이어집니다.
무슨 탈출기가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가 담겨 있기도 하지만 그 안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하는 여러 가지 규율들도 함께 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규율들 속에서 현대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지금 우리가 이 얻어낼 수 있는 영적 가치들을 잘 꺼내는 것이 중요한 작업이 되겠죠. 지난 시간, 이번 시간 이어서 십이 장을 함께 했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십삼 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그 밖에 특별한 다른 질문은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네, 건강하시고 축복 가득하시길 바라고, 복돌이가 어다다다다다 달려오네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 아디오스.